예, 예수님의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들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 증거하였습니다. 예, 계속하여 계속하여 아, 핍박과 반대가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하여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십자가 복음을, 부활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사람들을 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음, 먼저 이제 오늘 오 장 앞부분에는 아나니아와 아, 삽비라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에 대해서 좀 의아해 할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꼭 죽어야 하나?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자신의 그 소유를 팔아서 예, 하나님께 드렸는데 예, 어찌하여 어, 사망하는 이런 이제 엄청난 일이 일어났을까? 예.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제 위선적인 믿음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엄청난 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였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배경을 좀 우리가 돌아보면 이제 이 배경은 아주 음, 의미하다는, 예, 아주 심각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평범한 시대, 평범한 사건, 평범한 그런 흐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즘 이제 연일 뉴스에 중국의 산사댐이 수많은 비, 홍수로 인하여 어, 댐이 무너질 수도 있다. 또 염려 가운데 있는 그 뚝이, 그 댐이 터지면 삼 개 도시가 물에 잠기는 이제 엄청난 재앙이 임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이 상황을 보면 평소 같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사도행전 오 장의 이 사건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등장하는 이 시대의 분위기를 보면 어, 초대 교인들이 한마음과 한뜻으로 예, 하나님의 교회를 어, 위하여 연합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연합하고 자신이 갖고 있던 소유와 논밭을 팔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예, 또 전도 공동체, 선교 공동체인 이 교회를 위하여, 예, 희생하는 아주 거룩하고, 어, 아주 놀라운, 어, 평, 결코 평범하지 않은 그런 시대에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등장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제 분위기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앞에 보면 이 바나바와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예, 바나바는 예, 사도 바울과 더불어 어, 전도여행을 떠났던 이제 신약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그의 고향이 이제 예, 구브로 섬이었습니다. 어, 레위족 사람이었고, 그런데 이 바나바가 밭이 있음에 팔아 아, 이제 사도들 발 앞에 예, 교회에 두는 일이제 이런 놀라운 헌신과 희생을 하고 있습니다. 요 내용은 보면 이제 바나바가 어떤 사람인가, 바나바의 삶이 예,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어떻게 헌신되었는가, 희생적인 삶을 살았는가, 아, 그것을 보여준 첫 단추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모든 교회 분위기가 그러하니까 자기도 이제 소유의 논밭을, 논밭으로 나오지 않지만 논밭이겠죠. 팔아서 이제 에, 교회에 에, 가져오는데 온전하게 헌신하지 못하고 그 값에서 얼마 감추고 일부분만 하나님께 예물로, 어, 헌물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우리의 헌금의 기본 원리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 본인이 정한 대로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 통상적인 헌금의 원리가 되어집니다. 즐겁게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게 헌금의 원리인데, 근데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제 그런 차원을 조금 비껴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아마도 개인적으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 앞에 서원하여 하나님이여 이렇게 기도하면서 소유를 팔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 혹은 논밭을 내어놨는데 이게 팔리는 대로 내가 교회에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의 어떤 서원이나 기도를 하고 마음의 작정을 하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그 판값이 예를 들면 오억이었는데 오억이었는데 이억밖에 하지 않았다. 어, 서원한 작정 금액이 오억이었는데 이억밖에 하지 않았다. 아, 이런 상황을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제 하나님과 약속한 마음에 작정한, 아, 그것과는 이제 거리가 멀고 삼억은 어, 숨겨두고 이, 이억만을 이제 헌금하는 요런 이제 모양새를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잘못은 하나님께 예, 사람에게 거짓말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거짓말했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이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 가면 사람들이 많으니까 목사가 나를 보면 뭐라 말할까, 전도사가 혹은 집사가 권사가 장로가 나를 어떻게 볼까, 이런 이제 사람의 눈치만 살피는 이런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제 이 초대교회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예요. 이 헌금 예물은 누가 뭐 얼마 하라 어떤 이런 것보다는 자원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건데, 에, 결국은 이제 사람을 속이고, 에, 성령을 속였다. 이 죄로 말미암아 아, 삽비라가 죽고, 어, 아나니아가 먼저 죽고 그 후에 그의 아내 삽비라가 또 거짓말하여 음, 또 죽임을 당하는 이런 이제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초대교회의 이 분위기는 예, 보통의 분위기가 아니라 특별한 분위기. 특별히 이제 오늘 이 보면 성령이라는 단어가 사도행전 오 장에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교회의, 예, 교회의 시작은 어떻게 보면 성령이 오심으로 오순절날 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오심으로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초대교회가 이제 시작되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강권하시고 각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시고 주장하시고 이끄시고 초대교회의 분위기를 이끌어 가시는데, 영 이제 생뚱맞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과 어, 마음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본주의인 것입니다. 교회는 신본주의인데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의 신본주의 교회의 인본주의, 인간의 욕심과 인간의 야망, 계획, 작정들이 들어옴으로 인하여 이제 심판받게 되어지는 세속주의가 교회에 들어옴으로 심판하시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예, 이 사건은 이제 예, 마치 이제 우리가 보면 여리고 성을 점령하고 난 이후에 아이성을 공격할 때 예, 이스라엘의 범죄로 말미암아 아이성에 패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예, 또 기도하고 제비를 뽑았더니 유다지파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예, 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여리고 성을 점령할 때 모든 은금 귀한 것들을 다 하나님의 곳간에, 여호와의 곳간에 들여야 할 텐데 자기가 취하여 시날산 외투와 금은 어, 뭉치를 어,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장막 밑에 감추음으로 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 그 아간은 아골 골짜기에서 백성들이 돌에 쳐 맞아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오늘 이제 아나니아 삽비라 이 사건도 그런 맥락에서 읽을 어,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공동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 일어난 예, 아간의 그 죄로 말미암아 전쟁에 실패하고 슬퍼하고, 예, 잔치집 분위기가 갑자기 초상집 분위기로 바뀌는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사건도 어, 잔치집과 같은 초대교회의 분위기를 초상집과 같은 분위기로 만들어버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지 못하고 내 마음과 내 뜻대로 행하다가 마침내 일벌백계 어, 하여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 예, 엄청난 형벌을 받게 되는 이런 모습이 예, 사도행전 오 장 초반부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믿음은 위선적인 믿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위선적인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많아요. 겉보기는 거룩하고 겉보기는 어, 화려하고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도 그러한 자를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외식을 하며 거룩거룩을 말하고 외치고 그러한 모양으로 했지만은 그들의 삶 속의 마음은 속사람은 부패하고 냄새나고 구더기가 오글거리는 그런 상태라 그랬습니다. 오늘 이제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 내면의 속에가 부패하여 심령이 부패하여 참으로 음, 하나님의 앞에 향기가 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나니아, 예, 아나니아라는 이 이름의 뜻은 통상 이제 사람들의 이름을 지을 때 그 자녀가, 그 아들이, 그 딸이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졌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잘 되라고 영웅, 영웅, 어, 영웅이 이러면서 이런 이름도 막 짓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다수 이름대로 살지 못하고 어, 그럴 때가 많은데, 아나니아, 이것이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이것이 예, 아나니아라는 이 이름의 예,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삽비라는 뭡니까? 아름다움 혹은 청옥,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름이 얼마나 화려하고 좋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아나니아. 삽비라, 아름답고 청옥과 같다, 그런 의미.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이름값을 하고 있습니까? 전혀 이름값을 못하잖아요. 예, 이름은 화려하고 좋은데 예, 전혀 엉뚱한, 예, 예, 엉뚱한 삶을 살아가는 이런 이제 이중적인 위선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 아나니아와 삽비라 배후에 사단이 역사했다는 것입니다. 예, 어디에 그런 말이 있습니까? 삼 절에 삼 절에 사탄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예, 사탄이 뭐냐면 대적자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사탄이에요. 예, 사탄이라는 의미가. 그리고 이제 마귀라는 의미는 아, 디아볼로스 이렇게 해가지고 마귀는 예, 비방하는 자, 하나님을 비방하는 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알게 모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지 않는 게 그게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악, 악령이 역사하는 그 증거라 하겠습니다. 예, 불순종하는 삶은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도 행하지 않고 성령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알아도 행하지 않는 것은 그 마음에 화인을 받은 자라고 했습니다. 마음에, 예, 마음이 타버렸다. 예, 하여튼 그런 이제 엄청난 악령의 역사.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인본주의, 세속주의 이렇게 살아가니까 거기에 거기에 사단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욕심 따라 내 생각 따라 인본주의 세속주의로 따라가도 어느새 내가 사단의 밥이 돼가지고 그렇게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아, 경계해야 됩니다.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팔 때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사단이 들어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룟 유다도 예수님이 선택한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 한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내가 예수님이 내가 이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리라 이렇게 말하니까 베드로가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사단아 물러가라 이랬죠. 그죠? 예, 분명히 예수님의 수제자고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인데 갑자기 사단아 물러가라, 악, 악령이 베드로의 삶 속에 배후에 역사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삶 가운데도 겉모양은 교회에 달려오고 겉모양은 예배드리고 겉모양은 예물을 준비하고 있지만은 그, 그 사람은 이제 악령이 틈타고 있고 그래서 이제 넘어지고 어, 사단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십일 절에 보면 온 교회와 교회 에클레시아, 헬라어 에클레시아인데 이 교회라는 다, 겨, 단어가 사도행전에 처음 나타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나타난 네, 교회라는 단어가 오 장 십일 절입니다. 예, 교회라는 의미는 불러낸 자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이 부르심으로 어, 불러낸 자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밴드에서 강의가 있었는데 밴드 그 백 명 이상의 많은 회원들이 초청이 됐는데 저는 그만 누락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밴드에 그 며칠 날, 어, 월요일 날 칠월 이십칠일 월요일 열 시부터 수업이 있다 그래서 제가 아홉 시 반부터 밴드 열어가지고 들락날락 하면서 어, 그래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수업을 듣기 위하여 그렇게 있었는데 어찌 된 일인지 강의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동영상 강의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할 수 없이 포기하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내가 그 밴드의 회원으로 초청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 일 차 회원 밴드가 있고 또 이 차 회원 밴드가 있는데 이 차 회원 밴드에 내가 초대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온라인 강의를 들으려고 했었는데 들을 수가 없었어요. 예, 왜냐하면 초청받았기, 초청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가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예, 누구나가 교회에 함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성령님이 거대, 거듭나게 하시고 아, 하나님이 택하신 그들만이, 부르신 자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참 우리는 이제 예수 믿고 교회의 일원이 된 것 너무나 아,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이제 사도행전 오 장에는 사도들이 감옥에 갇힙니다. 또 일 차적으로 앞서서 이제 사도행전 사 장의 사도들이 감옥에 갇힌 바 있는데, 두 번째로 이 차적으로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가지고 주의 천사를 보내서 그들을 이끌어 내십니다. 예, 그들을 이끌어 내셔서 계속하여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셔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삶 가운데 그렇게도 대제사장이 복음을 전하지 말라 감옥에도 가두었지만은 계속하여 이들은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지 않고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그들은 고백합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이러면서 계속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 전합니다. 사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예, 전도하기. 초대 교회도 예수님을 전했고, 예, 오늘날 현대교회도 예수를 전하고, 또 이후에 예, 있을 교회도, 미래 교회도 계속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환난과 핍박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계속하여 복음을 예수, 예수의 증인되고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제 계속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오늘날 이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무늬만 그리스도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찌하든지 예수를 나의 입술을 통하여, 나의 삶을 통하여 매일의 삶 가운데 예수를 전해야 하는데, 오늘 초대교회 오니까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 어디에 있든지 날마다 예수를 어, 전도했다, 가르치고 전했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 이제 예, 고난을 싫어합니다. 고난을 외면하고 고난을 싫어하고 희생하기를 싫어하고, 그냥 교회에 오면 복지를 누리고, 그냥 교회 가니까 친구 만나고, 그냥 교회 가니까 재미있고, 뭐 이런 식의 어떤 신앙생활에 사람들이 많이 길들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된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안에도 이제 진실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가 하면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경우, 예, 하나님의 택하심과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그, 에, 교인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고난이 오면, 고난이 오면 참된 그리스도인과, 아, 이 가짜 그리스도인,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이것이, 예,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과 핍박과 박해와 엄청난 희생, 예, 중에도 예수를 전하고 예수를 가르치고 예수님을 사랑하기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 사도행전 오 장에 보지만은 사 장에도 나타나 있고, 교회를 위하여 논밭, 논밭이 얼마나 귀합니까? 요즘 땅이 얼마나 비쌉니까? 서울에는 이제 땅 한 평이 삼천만 원 이상으로 하는, 예, 건물, 예, 건물 한 평이 삼천만 원 이상, 이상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논밭이 얼마나 귀합니까? 예, 예나 지금이나 논밭이 부동산이 귀한데 그것을 아낌없이 주를 위해 드리고 또 계속하여 예수 어찌하여 예수의 복음을 전할까 이러면서 이 일에 힘쓰고 있는, 어, 고난 중에도 결코 포기하는 일 없이 낭망, 낭망하는 일 없이 계속하여, 예, 전도하는 일에 힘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늘 현대교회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희생을 하면서 헌신하면서 고난 중에도 열심히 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질문해 보면 어, 대다수는 그렇지 못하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예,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고난과 박해와 핍박이 있을 때 오히려 기독교는 강하지만 오히려 복지가 있고 오히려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잘 대해줄 때는 기독교가 느슨하게 되고 예수 믿는 사람 느슨하게 되고 연약하게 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고 너무나 연약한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마, 많다는 것이 기독교의 역사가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오늘 우리는 다시 이제 고난 중에도 고난이 올지라도 고난아 오라, 고난은 오히려 내가 살아있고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나의 믿음이 견고하게 되는 기회다, 디딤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 그런 고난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며 또 우리가 어찌하든지 수고하고 희생하여 수고하고 내 몸이 이렇게 피곤한데 주야간 삼 교대 이 교대 근무하니 내가 몸이 피곤한데 어떻게 교회에 가며 어떻게 예수 복음 전하겠느냐, 이런 식으로 핑계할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또 희생적으로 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